지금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다 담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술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담으려고 노력했고요. 불편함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십 년 동안 백 퍼센트의 임플란트 성공률 하시고 싶으면 아름 임플란트 선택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탑치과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는 김현종입니다. 저희 치과는 서울 서초구에 있고요. 저는 이 병원을 개원한 지 이제 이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어, 저는 고려대학교 치과학교실에서 구강외과를 전공했고요. 임상교수로 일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임플란트와 여러 가지 수술에 대한 일들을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이십팔 년 전 그때부터 임플란트 첫 시술을 하게 됐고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환자 한 분이 오셔가지고 임플란트 수술을 하셨어요. 그때 이후로 꾸준히 임플란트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임상적으로는 임플란트의 초기 고정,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게 얼마나 우리가 임플란트를 식립했을 때 자신 있게 성공률이 나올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제가 임플란트를 선택하는 기준이 되겠고요. 또 하나는 이 임플란트들이 저한테만 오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또 따로 생각하는 부분들은 좀 더 호환성이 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가장 임상가들이 손맛이라고 하잖아요. 이 임플란트 식립할 때 이 손맛이 좋은 임플란트, 그런 것들이 저의 임플란트 픽스처의 선택 기준이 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어떻게 우연한 계기에 또 저랑 친했던 옛날에 임플란트 강의를 많이 했던 저희 선배님이 추천을 해주셨고요. 대표님과 개발하는 연구팀들과 미팅을 하게 됐어요. 근데 거기서 정말 많은 비전들을 봤고요. 내가 이분들이랑 뭔가 시작을 하면 완성된 임플란트는 정말 제가 잘 열심히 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연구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때가 이거 연구 개발하고 많이 모였을 때가 또 코로나 <laughs> 시절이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식당을 어렵게 예약을 했는데 결국은 이거 토론하느냐고 그 식당을 겨우 못 가고 결국은 어쩔 수 없이 간단하게 식사를 마무리하던 적도 있었고요. 정말 많은 노력들, 시간을 들여서 그렇게 해서 연구 개발했던 것 같아요. 임플란트뿐만 아니라 성공적인 보철이나 아니면 또 우리 선생님들이 정말 손맛이라고 healing abutment를 조이고 그 다음에 그거를 다시 풀고 또 impression coping을 조이고 이런 것들에 대한 토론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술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담으려고 노력했고요. 불편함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했습니다. 처음에 사실은 엠비 원이라는 게 어느 정도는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임플란트의 스탠다드한 그런 형태를 갖추고 있었고요. 그리고 엠비 투는 어떻게 보면 그거에 좀 더 변형된 우리가 상악이나 아니면 특수한 상황에서 좀 더 쓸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좀 더 어드밴스된 그런 임플란트 외형을 갖게 됐는데요. 그 과정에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토론이 있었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공하는 치과의사, 성공하는 임플란트 환자, 성공하는 임플란트 회사. 지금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다 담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임상을 하는 데는 정말 문제가 없을 거라고 저는 정말 자신을 하고요. 정말 우리 원장님들 궁금하신 부분들은 같이 사용하면서 여러 가지 임상적인 경험은 많이 이야기하고 싶어요. 지금부터 십 년 동안 백 퍼센트의 임플란트 성공률 하시고 싶으면 아름 임플란트 선택해 볼까요? 저는 아름 덴티스트리가 여러 가지 우리가 조-, 정말 좋은 milling machine, 우리가 그 기공하는 장비들을 만들고 있으시잖아요. 이런 것들하고 접목해서 임플란트, 거기에 우리가 abutment 보철 시스템 정말 디지털로 다 setup이 된다 그러면 앞으로 정말 더 멋진 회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더 큰 임플란트 치과 장비 회사로 더 성장할 거라고 믿습니다.